자, 저 우리 어, <clears throat> 성경, 어, 성경을 찾겠습니다. 어, 성경 어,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오늘 뻘법 교리 강해 백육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 음, 그 한 부분으로 오늘은 어, 하늘로 올라가신 본 그대로 다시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그런 내용이게, 내용이죠. 어, 우리 다 같이 성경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한 절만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어, 지금 우리는 어, 교리 강의에 어, 예수님의 그 재림론, 이제 뭐 어, 종말론의 거의 어, 끝부분인데, 이제 예수님의 그 천국론, 어, 도 배우, 어, 천국론까지 하면 아마 거의 마지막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종말론인데, 네, 거의 종말론도 거의 마지막 부분에 와 있죠. 그래서 제가 뭐 한, 음, 계산을 이렇게 쭉 한번 교재를 들춰보니까, 음, 한, 아, 대여섯 시간이면 마지막 아, 그 종말론이 마, 아, 마칠 것 같은데, 에, 원고를 작성하다 보니까 그렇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조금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늘어날 가능성이 좀 있어서 어, 좌우지간 가는 데까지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아, 올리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심을 너희들이 지금 보았지 않느냐, 그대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는 많은 그 이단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어, 사설들도 많죠. 이, 개인적인 어떠한 그 뭐랄까 해석, 개인적인 야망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재림 예수다 하는 사람들도, 어, 어, 지금 우리와 함께 숨을 쉬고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신천지 예, 있죠. 자, 그런 내용들 어, 정말 우리는 참 주의해야만 할 것인 줄 알고 여러분들 함께 어, 같이 오늘 이 시간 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만 잘 읽으면, 성경만 잘 읽으면 참으로 잘못된 이단이나 사이비의, 아, 사이비 단체의 그런 어떤 사설, 사설을 뭐라 그래요? 그릇되고 간사한 말 또는 올바르지 않는 그러한 논설이나 해설 뭐 이런 것들을 사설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개인 사자가 아니라 사악할 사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설. 어, 사이비 단체, 이단이나 사이비 단체의 그런 어떤 사설과 그런 유혹에서 가장 정확하고 가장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고 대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안, 그리고 그 기준이 된다. 무엇이요? 성경이 말이죠. 이것을 잘만 읽으면, 성경을 잘 읽으면 그런 아, 조, 어, 이단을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안이고 기준이 된다라는 거, 어, 철칙입니다. 이렇듯 성경 읽기를 강조한 이유는 이 구절에서 상당히 많은 이단과 사이비 단체들이 자기들의 입맛대로 해석하면서 더 상당히 많은 신자들을 잘못된 길로 유혹하는 그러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올리우신 예수는 하늘을 가심을 너희들 지금 보았는데 그 본 그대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대로 오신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인데 여기에서 본 그대로라는 말에 거기에 모양도 있지만, 예, 올리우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네가 봤느냐 그러면 그 모양 그대로 오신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그때 당시에 서른세 살에 아주 혈기왕성한, 그리고 한창 일할 수 있는 최고의 그런 어떤 나이, 그리고 그런 어떤 그 체격, 어, 그런 이 모습, 이 외형적인 이 모양도 있겠지만 또 하나는 뭐요? 장소까지라도 이 말이에요. 바로 올라가신 그 자리에 그대로 오신다. 바로 그 장소라는 의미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모양도 그대로, 그 다음에 장소도 그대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스가랴서 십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예언하는 것이죠. 그 날에, 예수님의 재림의 날에 그의 발이, 그가 이제 재림하실 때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편 감람산에 서실 것이다. 감람산에서 지금 예수님께서 승천에 올라가시죠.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승천에 가신 바로 그 모습 그대로 감람산에 다시 오신다. 감람산을 다시 밟고 서겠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의 정확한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곧 예수님의 재림의 장소는 절대로 이 성경의 예언을 비켜갈 수가 없습니다. 다른 곳이 예수님의 재림 장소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즉 꼭 예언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인데 그 장소는 예루살렘 앞에 동편 감람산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이나 사이비 단체들 안에서는 대한민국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것이라는 이러한 사설, 아주 아주 사악한 이러한 해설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재림예수, 뭐 세계 전국에, 아, 전국이 아니고 세계 전 세계 방방곡곡에 재림예수가 많지만, 뭐 미국에서도 어, 저 엄청난 그 어, 뭐라 그럴까요? 단체, 에, 단체들, 그 단체 이름이 오래돼 가지고 제가 또 어, 잊어버렸는데, 그 한꺼번에 수백 명이 그 함께 집단 자살하는 그런 일들도 있죠. 그 뭐 잘못된 신앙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도 오대양 사건, 지난번에 세월호의 그 중심 축에 있었던 그 한 그 부류죠. 예. 그래서 어 대전인가요? 그 오대양 그 산업, 오대양 산업에 거기에 천정에서 서른여섯 명인가의 그 집단 극독물을 마시고 집단 자살한 이러한 사건들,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유혹에 걸려져 있죠. 그러면서 뭐요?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예수님의 재림하실 것이다. 어떤 사람은 또 이런 말을 또 하기도 그렇지만 뭐 말죽거리에 예수님이 그 어, 말죽거리, 말죽거리가 어딘지 아십니까? 서울 양재동에 있습니다. 양재동 거기에서 어, 염곡동으로 나가는, 염곡동으로 나가는 그곳이 양재동 그 말죽거리 사거리 뭐 그러는데, 에, 바로 거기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라는 뭐 <laughs> 참 희한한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어, 나중에 또 이야기하겠지만 이게 그 팔 개 있잖아요. 뭐 그, 어, 어, 그 저기 유교, 유교 쪽에 보면 뭐, 어, 뭐 팔 개가 있고 뭐 그런데 그런 어떤 우리나라의 그 태극 모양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바로, 어, 그 동방에서의 어떤 최고의 나라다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예수님이 재림한다라는 이런 엉토당토하는 이런 말들이 많아요. 예? 자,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거 있지만 또한 지구는 둥글다. 지구가 둥글다라는 거 요즘에 모르는 사람이 없죠. 이러한 사실을 더욱 부각을 시키면서 인간의 단편적인 지성의 공격의 화살을 쏘아대는 그러한 이단과 그러한 사설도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한쪽이 낮이면 한쪽은 밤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죠. 그죠? 어, 우리나라가 지금 어, 낮이니까 뭐 저쪽 미국 쪽에는 지금 밤이겠죠. 몇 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좌우지간 뭐 여섯 시간인가 일곱 시간인가 차이가 난다 그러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여섯, 일곱 시간 전으로 간지 후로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앞으로 간다면 지금 예, 저녁에 뭐 석양쯤 되겠죠. 곧 잠잘 시간 뭐 여섯, 일곱 시 오후에. 예. 아니면 뭐, 어, 뒤로 간다면 제가 정확히 뭐 앞으로 간지 뒤로 가는지 잘 모르니까 <laughs> 어, 뒤로 간다면 아마 지금 한밤중이겠죠. 예, 새벽 여섯 시나 뭐 일곱 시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어쩐지 어, 어떻게든지 좌우지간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한쪽이 낮이면 한쪽은 밤이라는 거 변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시간에는 온 세상이 한꺼번에, 다시 말하면 동시에 이 말이죠. 볼 수가 있다라는 이 말, 성경의 이 말은 잘못됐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어, 어떻게 한쪽이, 쉽게 말하면 한쪽이 낮인데 그 낮, 낮에인 그쪽에 예수님이 재림하면 반대쪽은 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을 못 보는데 성경은 뭐요? 어디서나 다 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계시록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각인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의 재림 그를 보겠고 심지어는 그를 찌른 자도 어, 볼 터이다. 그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찌른 자가 있죠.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던 그 사람도 다시 예, 부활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볼 것이다. 이런, 이런 뜻이거든요.
자, 이렇다고 한다면 낮이건 밤이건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성경은 세상이 이렇게 성경이 기록된 것은 성경이 세상이 평평하다라고 믿었던 그 시대, 지동설이죠. 지구가 평평하다, 그리고 태양이 돈다. 태양이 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구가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 지동설이면 뭡니까? 예. 어, 지구 천동설이라고 그래야 되겠네. 예. 하늘이 도는 것이 이게 지동설이 아니라 천동설이죠. 이거, 이것도 어, 틀렸습니다. <laughs> 어, 어, 이때 당시에는 세상은 평평하고 평평하고 그냥 이 지구는 평평하니까 가만히 있고 어, 태양이 이, 이 지구 어, 주위를 돈다. 그래서 하늘이 돈다 이 말이에요. 천동설, 어, 하늘이 움직인다라는 이러한 그 시대의 상황, 그 시대의 어떤 사상, 그 시대의 어떤 지성으로 인해서 이 성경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이 그냥 한꺼번에 예수님의 재림을 볼 수 있다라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에, 지구가 이 천동설이 아니라 지동설이죠. 지구가 아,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기 때문에 한쪽은 낮이면 한쪽이 밤이 되는, 그래서 어, 예수님이 재림을 동시대에 볼 수가 없다. 어, 밤인 사람, 밤인 쪽에서는 어떻게 해요? 잠을 자고 있는데 어떻게 예수를 볼 수, 예수님의 재림을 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천동설을 믿었던 구시대적인 어떤 그런 발상, 그런 생각을 하는 시대에 이 성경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시체말로 어리석은 성경 해석이다, 성경 믿음이다라고 치부해버리면서 성경을 그대로 믿는 자들은 이 어리석은 바보나 어리석은 자다라고 폄훼하는 이런 지성적인 공격이 있었습니다. 아, 있었어. 그런 게 있었다라는 거야. 있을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런 지성적인 공격이 옳은 것일까? 성경이 그렇게 옛날 구시대적인 지동설이나, 이게 지동설이 아니라 천동설이 <laughs> 제가 잘못 썼습니다. 아, 천동설이나 믿는 그런 바보 같은 시대의 산물이겠는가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믿는 정통 신앙인들은 잘못 믿고 있는 바보 같은 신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아주 어, 그 지식적인 사람들이 교회를 그리고 신자들을 공격하는 하나의 무기로서 천동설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밝혀지는 예, 그 시대에 그때쯤에서 이 성경을 거부하는 자들이 굉장한 공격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면을 성경의 기록을 들여다보면서 그 답을, 다시 말하면 정답을 찾아가야만 하겠죠. 어, 어, 성경의 기록이 잘못 기록이 됐다. 그거는 천동설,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했을 때의 성경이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에, 그것은 거짓말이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이러한 그 공격이나 이런 생각, 이런 사상들을 성경 안에서 어, 우리가 정확한 것을 찾아갈 수 있어야 되겠다 이 말입니다. 그들의 주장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거 반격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우선 우리는 현실적인 상황에서 그 오래전에 예언됐던 그 성경의 기록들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조차도 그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느껴야 합니다.
성경이 지금 이루어져 가야, 가고 있다라는, 우리, 우리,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실에서, 그리고 내 주위에서 이 사회, 이 나라, 그리고 온 세계가 아, 성경의 말씀대로 지금 성경에 이 말씀이 이렇게 예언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지금 세상이 따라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또 실제로 그, 그 성경을 살아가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 삶에서 그것을 적용시킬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인식할 수 있어야 되죠. 곧 인공위성의 발달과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서 지구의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사고를 현지 생방송으로 듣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실시간으로 우리가 훤히 들여다볼 수 있는 이런 시대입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천동설, 지구가 평평하다 라고 했을 때 성경이 기록이 됐고 그러한 사상으로 성경을 해석했기 때문에 성경이 예수님의 재림을 아, 뭐 동서남북 어디서나 예수님의 재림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 그렇게 기록한 성경은 바보들이나 아, 바보가 지은 성경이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하냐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경적인 것을 어, 먼저 어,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기 전에 우리 현실 속에서 이것을 지금 어, 실제로 사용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반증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우리나라 어, 요즘에는 뭐 인공위성의 발달 그리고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상황을 지금 실시간으로 우리가 중계하듯이 훤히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대죠. 달리 말하면 오늘날에는 낮이나 밤에 구분이 없는 그런 시대라고 해도 결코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다시 말해 우리가 자고 있다고 그래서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일을 전혀 모를 수는 없어요. 어, 자고 있는, 자는 사람이야 모르겠지만 자는 그 시간에 일어나 있는 사람은 인터넷을 통해서 어, 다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상황, 이러한 내용을 주님은 예언으로 말씀하셨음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태 이십사 장 사십 절로 사십삼 절에 보니까 이것은 이제 좀 해석이 있어야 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두 사람이 밭을 갈고 있었다. 두 사람은 남자입니다. 두 남자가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렸다. 두 여자가 있었는데 맷돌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구절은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주님은 여기서 두 남자와 두 여자의 사건을 동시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언급했죠. 앞절에서는 두 남자가 밭에서 일하고 있을 때, 뒤에서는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을 때, 이 말입니다. 그런데 두 남자와 두 여자가 이렇게 동시간에 기록이 되어 있었다. 이 이유가 뭘까 이 말입니다. 이 이해와 확실한, 확실하게 깨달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그 당시 유대인들의 어떤 그 어, 실생활, 풍습 이것을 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왜 이런 말씀을 했을까? 당시 유대인들의 이 비유의 말씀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정도, 다시 말하면 그때 유대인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무슨 무엇인가 비유를 이야기할 때 그것을 이 시대의 비유를 하잖아요. 어, 그러면 우리는 잘 알아들을 수 있죠. 어, 그런데 네, 우리말을 잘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의 문화를 전혀 모르는 외국인들. 예. 그래서 지난번에 이런 말이 있었, 이런 그 강남이라고 하는 연예인 아시죠? 우리나라의 그 스피드 어, 선수였던 이상화 선수하고 결혼을 한 그 강남이라고 하는 아, 그 연예인이 있는, 있었는데, 걔가 아, 반쪽 한국인이에요. 원래는 일본인입니다. 근데 엄마가 한국인이에요. 그래서 한국에 와가지고 연예생활, 그 가수 활동을 했는데 에, 좀처럼 음, 그 어, 명, 이름을 얻지 못했죠. 그러다가 이제 예능에 들어와서 이제 이름을 좀 얻고 그래서 이상화 선수하고 결혼까지 했는데, 그 사람이 일화를, 자기 일화를 이야기를 해요. 귀화를 한국으로 귀화하고 내가 한국인이 되고 싶다라고 귀화를 하는 것이죠. 근데 귀화하는데 그 시험을 보나 봐요. 국어 시험을 봐요. <laughs> 근데 그 국어 시험에 뭐가 나왔느냐면, 아, 자, 돌을 뜨겁게 데펴 가지고 따뜻하게 에, 그 어, 온도를 올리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 게 뭐냐라고 이렇게 에, 질문이 그런가 봐요. 내가 정확한 질문을 잘 모르겠지만 <laughs> 좌우지간 그런 거예요. 돌을 데펴 가지고 따뜻하게 하는 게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온돌방이다 금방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일본에는 그런 문화가 없어요. 돌을 데피는 문화가 없어요. 그건 뭐 미다지, 그 다다미라고 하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저기 그 어, 강남이가 대답이 뭐였냐면 보일러입니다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떨어졌답니다. <laughs> 그래갖고 일자 떨어져가지고 재수해갖고 이제 한국으로 귀화, 아, 그, 어, 이제 신청이 받아들였다. 게 처음에 그런 거. 이건 뭐냐면 무엇인가 그 문화에 젖어 있으면 무엇인가 이야기를 할 때 쉽게 이해가 되잖아요. 그런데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게 잘 몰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지금 두 남자가 밭을 갈고 있었다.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뒀다. 이 말을 하면 우리는 잘 몰라요. 이게. 근데 유대인들은 이걸 쉽게 알아요. 왜? 그들의 문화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곧, 어, 어, 이, 이, 이것은 그때 유대인들을 향한 주님은 왜 이런 비유를 했을까? 두 남자가 아, 뭐, 어, 밭을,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었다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이 비유의 말씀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비유를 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현실과 너무나도 동떨어진 내용을 비유로 하면 듣는 사람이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것이, 없는 것이 당연한 사실이죠. 그래서 그 당시 유대인의 풍습이나 생활 습관들을 먼저 이해할 수 있어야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이 우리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즉 당시 유대의 나라는 나라를 잃어버린 지 이미 육백삼십여 년쯤 흐른 뒤였습니다. 육백육 년 전에, 기원 육백육 년 전에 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을 받았죠. 그래서 육백육 년 더하기 지금 예수님이 한 사십 년쯤, 그러니까 육백삼십 년이라 한 육백사십 년쯤 흘렀겠네요. 예.
<laughs> 예수님이 지금 서른 살쯤 됐으니까 육백육 년 플러스 어, 삼십 년 그러면 육백삼십육 년인데 육백사십 년쯤 됐다 이렇게 합시다. 육백사십여 년쯤 흐른 뒤 바로 이 순간이죠. 그래서 나라를 잃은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피폐했을 것인지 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얼마나 힘겨운 삶의 현장에서 힘들었을지를 상상해 보면 이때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당시 상황을 이해하기가 좀 쉬웠을 것이다. 어, 어, 좀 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다. 좀 더 쉬울 것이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때 상황을 보면 곧 남자들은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해가 있는 낮의 시간대에 허리가 휘도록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감내하며 수고와 노력의 노동이 필요했습니다. 열심히 밭을 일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물론 여자도 낮에 함께 남편과 함께 밭을 일구는 것도 있겠지만 매를 갈았다, 맷돌을 돌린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낮에 남편을 돕기도 했겠지만 가족들의 음식을 만드는, 맷돌은 뭐예요? 음식을 만들죠. 가루를 만들잖아요. 어, 그래서 곧잘 저녁에 맷돌을 돌려 밀을 빻아서 어, 밀가루를 만들, 가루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은 밤에 했다 이 말입니다. 곧 밭을 간다라는 어, 그리고 또는 매를 간다라는 이 말을 동시에 하시는 의도가 뭐냐면 낮이나 밤이나 주님의 재림을 분명 동시간대에 맞을 것이다. 그러니까 낮에 매를 어떤 사람은 밭을 갈다가 데려가고 어떤 사람은 그 시간대에 밤인, 밤에 있는 사람은 맷돌을 갈다가 데려가고 이 말이에요. 어떤 쪽은 밤이고 어떤 쪽은 낮인데 한꺼번에 데려가고 그 동 한 시간에 예수님의 영접으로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밭을 가는 한 사람은 또는 맷돌을 돌리는 하나는 예수님의 재림에 참여할 수 있는 데려감을 받았다. 참여할 수 있다. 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 세상 어디에 있든지 그것이 낮이건 밤이건 구별할 것 없이 예수님의 재림의 상황을 동시대에 이 말이에요. 동시대 곧 실시간으로 모든 세상이 온 세상이 다 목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꼭 어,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하는 그 시대에 이 성경이 기록됐다라고 공격하는 지성에 대해서 잘 그것은 잘 모르고 하는 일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올리우신 그대로 꼭 다시 생생하게 볼 것이라는 의미가 바로 이러한 의미까지를 내포하고 있다. 한쪽이 낮이다, 한쪽이 밤이다. 이런 거 구별이 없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만 하고 들여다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물론 우리는 이 시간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재림에 동참할 것인지, 어떤 유, 어떤 부류의 신앙이 예수님의 재림에 동참하지 못하고 남겨질 것인지 그 상세한 내용까지는 오늘 이 시간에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 상황, 동시대라고 밤이건 낮이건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거, 어, 이러한 어, 것을 오늘은 이 볼자고, 이러한 어, 어떤 사람은 남겨지고 어떤 사람은 데려갔나, 뭐 지금까지 설교 모든 설교의 중심이 다 그런 내용들입니다만은 이런 것도 어, 거기에 포인트를 맞춰서는 다음 기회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오늘 이 시간 어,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것, 그 모습도 그러지만 장소까지라도 정확하게 예수님의 에, 그 승천하신 감람산에 다시 오신다라는 것 어, 잊으시면 안 되겠고요. 어, 그걸 잊어버리면 엉뚱하게 우리나라에 뭐 재림 예수가 있다라고 해갖고 이만희를 따라다니는 이런 곤란한 일이 생겨나게 됩니다. 어, 잘 이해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어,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여호와의 귀한 사랑 그 크신 은혜를 감사를 드리나이다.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재림에 대한 또 한 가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상고하며 숙고할 수 있고, 그것을 우리의 신앙의 기준, 기틀, 바로 근거로 삼을 수 있는 저들의 신앙, 저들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우리의 신앙의 중심을 삼게 하시고, 결코 성경에서 잘못된 해석, 이단과 사설들에 대한 아버지의 경각심을 갖출 수 있는 큰 무기고 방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혜와 지식과 존귀와 총명 속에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